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있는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월 이십삼일 주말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하는 성경 읽어주는 목사 언덕위의 교회 하양토킹 김익수 목사입니다. 우리가 며칠 전까지 어, 역대기 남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그 마음이 무엇이었는지, 그걸 통해서 포로기에 어, 포로기, 포로 귀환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보았잖아요. 오늘은 우리가 미가서를 함께 보면서 그 이 유다의 멸망, 이들이 정말 그렇게 멸망 가운데 갈 때까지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을 하셨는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미가 선지자를 통하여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또 선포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빨리 돌아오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을 우리가 보게 될 텐데요. 특별히 이 미가 선지자는 이사야 선지자, 아모스 선지자와 같은 시대에 활동했던 어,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이사야는 북이스라엘에 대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다면, 북이스라엘을 중심으로 선포했다면, 미가 선지자는 특별히 이 남유다를 중심으로 해서 선포했고요. 그래서 어, 요담부터 히스기야 왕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미가 선지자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들어 쓰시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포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에 우리가 어떻게 들어야 하고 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지 어, 짧은 말씀이지만 우리가 확인하면서 또 우리의 신앙을 온전히 세워갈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런 은혜를 기대하면서 오늘 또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을까요? 미가서 일 장부터 사 장까지 함께 읽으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기대하고 또 그 말씀의 열매를 향하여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되 곧 주께서 성전에서 그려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시고 강림하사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실 것이라. 그 아래에서 산들이 녹고 골짜기들이 갈라지기를 불 앞에 밀초 같고 비탈로 쏟아지는 물 같을 것이니 이는 다 야곱의 허물로 말미암음이요 이스라엘 족속의 죄로 말미암음이라. 야곱의 허물이 무엇이냐? 사마리아가 아니냐? 유다의 산당이 무엇이냐? 예루살렘이 아니냐? 이러므로 내가 사마리아를 들의 무더기 같게 하고 포도심을 동산 같게 하며 또 그 돌들을 골짜기에 쏟아내리고 그 기초를 드러내며 그 새긴 우상들을 다 부서지고 그 음행의 값은 다 불살라지며 내가 그 목상들을 다 깨뜨리리니 그가 기생의 값으로 모았은즉 그것이 기생의 값으로 돌아가리라. 이러므로 내가 애통하며 애곡하고 벌거벗은 몸으로 행하며 들개같이 애곡하고 타조같이 애통하리니 이는 그 상처는 고칠 수 없고 그것이 유다까지도 이르고 내 백성의 성문 곧 예루살렘에도 미쳤음이니라. 가드에 알리지 말며 도무지 울지 말지어다. 내가 베들레아브라에서 티끌에 굴렀도다. 사빌 주민아, 너는 벗은 몸의 수치를 무릅쓰고 나갈지어다. 사아난 주민은 나오지 못하고 벧에셀이 애곡하여 너희에게 의지할 곳이 없게 하리라. 마롯 주민이 근심 중에 복을 바라니 이는 재앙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성문에 임함이니라. 라기스 주민아, 너는 준마의 병거를 메울지어다. 라기스는 딸 시온의 죄의 근본이니 이는 이스라엘의 허물이 네게서 보였음이니라. 이러므로 너는 가드모레셋에 작별하는 예물을 줄지어다. 악십의 집들이 이스라엘 왕들을 속이리라. 마레사 주민아, 내가 장차 너를 소유할 자로 네게 이르게 하리니 이스라엘의 영광이 아둘람까지 이를 것이라. 너는 네 기뻐하는 자식으로 인하여 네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할지어다. 네 머리가 크게 벗어지게 하기를 독수리 같게 할지어다. 이는 그들이 사로잡혀 너를 떠났음이라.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밭들을 탐하여 빼앗고 집들을 탐하여 차지하니 그들이 남자와 그의 집과 사람과 그의 산업을 강탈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나니 너희의 몫이 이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요 또한 교만하게 다니지 못할 것이라. 이는 재앙의 때임이라 하셨느니라. 그때에 너희를 조롱하는 시를 지으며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우리가 온전히 망하게 되었도다. 그가 내 백성의 산업을 옮겨 내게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 밭을 나누어 패역자에게 주시는도다 하리니, 그러므로 여호와의 회중에서 분깃에게 줄을 댈 자가 너희 중에 하나도 없으리라. 그들이 말하기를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이것은 예언할 것이 아니거늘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아니한다 하는도다. 너희 야곱의 족속아 어찌 이르기를 여호와의 영이 성급하시다 하겠느냐? 그의 행위가 이러하시다 하겠느냐? 나의 말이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유익하지 아니하냐? 근래에 내 백성이 원수같이 일어나서 전쟁을 피하여 평안히 지나가는 자들의 의복에서 겉옷을 벗기며 내 백성의 부녀들을 그들의 즐거운 집에서 쫓아내고 그들의 어린 자녀에게서 나의 영광을 영원히 빼앗는도다. 이것은 너희가 쉴 곳이 아니니 일어나 떠날지어다. 이는 그것이 이미 더러워졌음이니라. 그런즉 반드시 멸하리니 그 멸망이 크리라. 사람이 만일 허망하게 행하며 거짓말로 이르기를 내가 포도주와 독주에 대하여 네게 예언하리라 할 것 같으면 그 사람이 이 백성의 선지자가 되리로다. 야곱아, 내가 반드시 너희 무리를 다 모으며 내가 반드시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으고 그들을 한 처소에 두기를 보스라의 양떼같이 하며 초장의 양떼같이 하리니 사람들이 크게 떠들 것이며 길을 여는 자가 그들 앞에 올라가고 그들은 길을 열어 성문에 이르러서는 그리로 나아갈 것이며 그들의 왕이 앞서가며 여호와께서는 선두로 가시리라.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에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그때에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선지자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어둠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위에는 해가 져서 낮이 캄캄할 것이라. 선견자가 부끄러워하며 술객이 수치를 당하여 다 입술을 가릴 것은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심이거니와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야곱 족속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 곧 정의를 미워하고 정직한 것을 굽게 하는 자들아, 원하노니 이 말을 들을지어다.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건축하는도다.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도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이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의 산은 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라. 끝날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 이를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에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음이라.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는 내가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받게 한 자를 모아 발을 저는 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겨났던 자들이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나 여호와가 시온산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다스리라 하셨나니 너 양떼 망대요 딸 시온의 산이여, 이전 권능 곧 딸 예루살렘의 나라가 네게로 돌아오리라. 이제 네가 어찌하여 부르짖느냐? 너희 중에 왕이 없어졌고 네 모사가 죽었으므로 네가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함이냐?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낳을지어다. 이제 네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네 원수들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이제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너를 치며 이르기를 시온이 더럽게 되며 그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하노라 하거니와 그들이 여호와의 뜻을 알지 못하며 그의 계획을 깨닫지 못한 것이라. 여호와께서 곡식단을 타작 마당에 모음같이 그들을 모으셨나니 딸 시온이여, 일어나서 칠지어다. 내가 네 뿔을 무쇠 같게 하며 네 굽을 놋 같게 하리니 내가 여러 백성을 쳐서 깨뜨릴 것이라. 내가 그들의 탈취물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며 그들의 재물을 온 땅에 주께 돌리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여러분, 풍성한 열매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며칠 전 비가 오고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 또 얼마 있으면 우리 민족 고유의 명절 추석이죠. 정말 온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이 주시는 풍요함을 누리고 나눌 수 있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런 은혜를 기대하면서 오늘 우리가 미가서를 읽었는데요. 남유다를 향한 이 미가 선지자의 선포입니다. 하나님께서 어, 앞으로 유다를 어떻게 하실 것인지 이야기하고 있는데, 왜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유다에 임하느냐? 어, 우리가 이 성경을 읽으면서 특히 열왕기 역대기를 읽으면서도 많이 나누었고, 또 우리가 이사야 선지자도 읽었지요. 이사야서도 읽었기 때문에 그 거기서도 많이 다루었지만, 어, 이 유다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 시기가 어떤 시기냐? 사실 어, 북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은 어, 앗수르에 의해서 이미 패망했고요. 그 다음에 어, 유다는 어, 그보다 조금 더 존속하고 있었던 시기지만 곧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는 그런 패망이 가까운 시대입니다. 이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남유다가 이렇게 멸망의 시기에 가까워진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하면, 먼저는 이 이스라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래요. 왜 떠났느냐? 왜 떠났느냐? 물론 북이스라엘은 이 남북으로 갈라질 때부터 이미 그런 조짐이 보였죠. 갈라짐과 동시에 어, 우상을 향하여 나아갔던 이 북이스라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것은 이 사실 앗수르가 등장하기, 거대 제국으로 등장하기 전에 어, 어떤 일이 있었느냐? 다 고만고만한 시대이고 또 정치적으로 내전의 애굽은 내전으로 휘말리면서 어, 사실 이 북이스라엘과 유다를 괴롭힐 만한 나라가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 어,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이 이스라엘이 안정적인 시대, 시간을 갖게 되는데 그 풍요로움이 오히려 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풍요로움을 더 갖고자 하는 마음, 즉 하나님이 풍요로움을 주심에 감사하고 감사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더 많이 가졌으면 좋겠다. 어, 저 사람이 저만큼 갖고 있네. 내가 더 갖고 있어야지. 이런 경쟁과 욕심의 마음들이 있으면서 하나님을 떠나게 된 것이죠. 그런, 그런 아픔의 시대, 그래서 북이스라엘을 멸망하고도 아직 남유다가 정신 차리지 못하고 있을 때에 선포하는 말씀이 바로 이 미가 선지자의 이야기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미가 선지자는 오늘 성경에 보면 모레셋 사람 미가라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모레셋 사람, 모레셋이 어떤 지역이냐면 사실 어, 이스라엘 땅, 유다 땅이었는데 그들이 음, 블레셋에게 좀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그 괴롭힘을 당하던 지역이었고 실질적으로 어, 블레셋의 주요 도시였던 가드라고 하는 지역이 이, 이 모레셋이라고 하는 지역을 막 어, 괴롭히고 또 심지어는 막 간섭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 유다 전체적으로 모레셋 사람들을 어떻게 보았냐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마리아 사람들 보듯이 좀 그렇게 자기들과 다른 좀 격이 다른 그런 사람들로 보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누구를 들어 쓰시는 거냐면 이 모두가 인정하지 않고 있었던 사람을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쓰시는 거예요.
이걸 보면서 우리가 좀 기억해야 할 건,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우리가 보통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내가 어떻게 해요? 내가 어떻게 해요? 그런 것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시키실 때 우리는 아멘 하고 순종하는 것이 사실은 가장 귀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모습들을 다 아시고 우리가 가장 필요한 곳에 우리를 세우시기 때문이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그가 어떤 모습으로 있든지 간에 그의 모습을 보고 우리가 그를 존중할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쓰임받고 있기에 우리는 존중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바꾸어야 하고 우리의 보는 것을 바꾸어야 합니다. 우리의 기준을 바꿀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의 일은 어떻게 해요? 순종하고 또 어떻게 해요? 인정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것에 대하여 어, 잘 지키지 못하고 또 그것에 대하여 평가하는 모습들을 갖게 되는데요. 우리는 평가가 아닌 섬김과 인정 그리고 순종의 모습을 갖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미가 선지자가 사마리아와 예루살렘, 특히 유다에 대하여 선포하고 있는데, 일단은 이 유다, 이 이스라엘이 죄를 지었다는 거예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그들이 우상 앞에 섰다고 하는 것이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우상 앞에 섰다고 하는 것. 그렇기 때문에 미가 선지자가 팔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애통하며 애곡하고 벌거벗은 몸으로 행하여 들개같이 애곡하고 애통했다. 타조같이 애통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져야 할 마음입니다. 이 세상을 향하여 판단하고 심판하고 저주하는 것은 우리의 일이 아닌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정직함과 우리의 공의로움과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 순종하려는 이런 몸부림치는 삶을 살아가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을 판단하고 평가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세상을 평가하고 판단하면 안 돼요. 우리가 몸부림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그 마음 속에서 세상의 안타까운 그 삶을 살아가는 사회의 모든 풍자에 대하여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애통하고 그들이 빨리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아갈 줄 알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그들을 품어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장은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멸망하게 될 것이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요. 삼 장에서는 그런 이야기를 어 맞아. 아. 그런데 이 장에서 조금 더 생각할 걸, 육 절, 육 절, 어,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하나님의 이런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하니까 육 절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들이 말하기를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예언할 것이 아니거늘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아니한다. 아까 일 장과 비추어 보면 우리가 세상의 사람들을 품고 품는다 할지라도 그들은 귀담아 듣지 않고 오히려 우리를 욕하고 우리에게 삿대질할 것입니다. 그들의 귀는 닫혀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답답해하죠. 왜 이렇게 알아듣지 못하는가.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우리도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것이 그렇게 답답한 소리였고 들리지 않는 외침이었다는 사실. 결국은 그들이 들릴 때까지 외쳐야 하고 그들이 들을 때까지 외쳐야 합니다. 그들의 삿대질과 그들의 욕하는 것이 두려워서 우리의 입을 닫으면 안 되고 우리의 행동을 멈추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삼 장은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백성들을 이끌어가들 이들, 정의와 또 선을 행해야 하는데 오히려 악을 기뻐하는 이유. 결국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시는 이유는 정의와 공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함입니다. 이건 바꾸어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을 세우시는 이유는 정의와 공의를 세우시기 위해서입니다. 여기서 우리의 삶을 좀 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나의 삶이 정의로운가? 나의 삶이 공의로운가? 나의 삶이 그것들을 실천하고 사랑을 나누고 있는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러한 질문에 묵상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답을 찾아 나아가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 장은요, 어, 하나님께서 이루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징계하시지만 그러나 영원히 그들을 벌하지 않고 버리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이야기이고요. 또 세상의 어두운 시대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 어, 햇, 햇빛과 같이 밝은 빛이 있는 나라를 만드시는데 그곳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들입니다. 결과적으로 일 장, 이 장, 삼 장의 삶에서 우리가 벗어나서 하나님 안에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살아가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면 우리가 세우는 그 하나님의 나라는 평안과 평화가 있다고 하는 나라, 가정이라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평강의 나라, 평화의 나라, 그 기쁨의 나라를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루어가는 삶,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바라보고 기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에 부족하고 연약하고 정말 저 세상의 죄악을 끊어내지 못하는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삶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진실로 주님 앞에 거듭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정의와 공의를 향하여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에 하나님의 정의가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게 하심으로 세상의 사람들을 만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하사, 하나님이여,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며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사랑을 품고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가야 할 길 하나님의 영광의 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갈 때 만남의 기쁨이 있게 하시고 또 만나는 이들 모두를 통하여 존중과 존경을 받게 하시며 하나님, 그들이 걸어가는 길이 하나님의 복의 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이들의 가정을 지키시고 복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기쁨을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민족 고유의 명절 추석을 앞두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그 마음으로 사랑으로 하나된 만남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만남의 시간을 위하여 미리 기도하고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 가정이 그 기쁨을 온전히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의 기쁨과 은혜 가운데 가득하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주 안에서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묵상의 열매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또 언덕 위의 교회를 위해서 언덕 위의 교회가 더 기쁨과 풍성한 은혜를 나누는 교회가 되도록 늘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또 내일 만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